네, 글로벌 토너먼트 예, 구 승에 이어 이번에는 십 승 도전기. 어, 뭐 결과를 보시는 대로 일 대 영으로 이겼고요. 아, 왜 이렇게 빡세지 했는데 이번 판은 조금 수월하게 좀 잘 풀려서 운도 좀 따랐고요. 그래서 좀 쉽게 이겼어요. 네, 십 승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네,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조금 올려드렸는데 십 승만 하더라도 글로벌 토너먼트가 보상이 물론 보석 오백 개를 써야 되긴 하지만, 어, 보상이 그 꽤 괜찮습니다. 뭐 더 하면 좋겠지만, 어, 솔직히 십 승 이상 하기 쉽지 않더라고요. 저도 뭐 계속 도전하는데도 예전에 한번 십사 승? 십삼 승인가 십사 승인가 한번 한 적이 있는데, 어우, 이게 십 승쯤부터는 어우, 빡세요. 확실히 잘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쯤 되면 또 조금 느슨해져요. 아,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지고 그러다 보니까 좀 쉽게 이기기가 어렵더라고요. 어, 어쨌든 상대방이 이제 급하니까 좀 메나로 나오신 것 같은데, 어, 조금 더 참았어야 되지 않을까. 뭐 도발을 계속해요. 어, 뭐 저런 도발에 전혀 뭐 신경 쓰지 마시고, 영 그러시면 그 왜 그 끄는 거 있잖아요. 이모티콘 끄는 거. 그걸로 해서 그냥 끄고 하셔도 됩니다. 그게 멘탈 잡기 훨씬 좋아요. 예. 여기서 이제 프린스 한 방이 들어가면서 어, 좀 기분이 많이, 많이 좋아졌고 상대방은 굉장히 멘탈이 흔들렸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는 가볍게 뭐 두 대 정도는 맞아도 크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진 않으니까. 근데 이제 누적으로 계속 맞으면은 베이비 드래곤도 많이 아프죠. 그리고 이제 번개 마법으로 오 코 이상 되는 애들, 뭐 법사, 마녀, 뭐 저는 이제 사 코지만 머스크티용도 꽤 짜증나기 때문에 막 느릿느릿 오면서 사정거리는 엄청 길어요. 차라리 마법처처럼 빨리 오면 어떻게든 제거할 텐데 뭐 그렇게 빠르진 않지만, 어, 어쨌든 제거가 조금 더 용이한데, 어, 이 오 코 되는 애 중에 좀 한방 킬로 되는 애들은 번개 마법으로 죽이면 아, 아주 상대방으로 하여금은 좀 할 게 만, 할 게 없게 만들어지고, 저는 멘탈을 아주 잘 잡을 수 있는. 그래서 이제 일단 로켓병을 살리면서 갔고요. 이제 스코어가 많이 차이 났기 때문에 상대방은 좀 많이 초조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도 운 좋게 로켓병이 쏘고 죽었죠. 어, 그러면서 쉽게 제거했고, 가드들을 쉽게 제거했고, 급하게 이제 저 타워를 깔았는데, 음, 건물을 지으셨는데, 어, 차라리 그냥 이쪽 왼쪽 편에 지금 메나 올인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지 않았을까.
어, 그러니까 아마 제가 들어오는 거 보고 이제 그냥 던지신 것 같아요. 게임을. 이제, 아, 이거 못 이기겠구나. 음, 그렇죠. 이제 감전으로 계속 제가 때리기만 해도 두 번만 때리면 끝나니까. 근데 또 왼쪽에서는 계속 또 와요. 그래서 아, 그냥 빨리 끝내드려야겠구나. 어, 혹시 몰라 일단 프린스로 깔고 이쪽에 회오리, 아, 회오리 아닌가요? 어, 어, 회오리 하고 이제 회오리로 끝날 줄 알았는데 <laughs> 어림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, 어, 빠르게 끝내는 걸로, 어, 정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십 승은 달성을 했고요. 어, 계속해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